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1년 1독 평생. 5월 생활 미션은 현관에서 축복하기입니다. 현관에서 신발을 바로 놓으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가족들이 들어오며 복을 받고 나가며 복을 받도록 축복합니다. 멋져요. 예뻐요. 최고예요. 현관에서 축복하면 행복합니다.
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2019년 5월 27일 월요일 에스라 5장에서 7장 말씀입니다. 5장 성전 건축 다시 시작, 6장 성전 완공 봉헌식, 7장 2차 포로 귀환. 오늘 말씀 에스라 7장 10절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에스라 7장 10절 말씀. 아멘. 자기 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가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가르치기로 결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5월 암송 구절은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 아멘.